양성평등은 모든 사회 분야에서 중요합니다. 그러나 일자리에 있어 양성평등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와 일을 하면서도 근로조건과 직결되기에 그 어떤 분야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양성평등한 노동시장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OECD 주요국에 비해 여성 고용률은 현저히 낮은 수준이며 여성별 임금 격차도 OECD 최고 수준입니다. 특히 우리는 최근 코로나19로 인한 경제 위기를 겪으면서 그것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모성보호와 고용상 차별 개선 위주의 양성평등 정책에서 더 나아가 직업훈련, 고용서비스, 산업안전 등 고용노동 분야 전반에 대한 성인지적, 양성평등적 검토가 필요합니다. 우리 부가 지난해 5월 양성평등 정책 담당관을 설치하고 양성평등위원회를 구성하며 비로소 한 계단을 올라왔습니다만 다시 여러 계단을 더하는 데는 여기 계신 위원님들의 관심과 지지, 혜안이 필요합니다.